네, 안녕하세요. 식품 사업하는 사람들 심유중 행정사입니다. 오늘 조금 좀 어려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물론 관련 업계에 뭐 우리 행정사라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토지를 개발하거나 아니면 뭐 시행사 분들께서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어떻게 우리가 건축이 가능한지 여부 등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한번 보시면, 자, 해당 먼저 우리가 토지 이음이라는 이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다가요, 자, 해당 주소와 본번과 지번을 이렇게 놓고 열람을 누르시면, 자, 이 관련된 우리 공법상 제한 사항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북면 동정리 706-2번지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면적은 이게 한 뭐 100평 정도 나오겠네요. 자, 뭐 개별 공시 집가는 해배당 뭐 한 100만원 좀 나오고, 자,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통은 공장을 지으시려거나 뭐 우리가 제조, 뭐 우리가 식품 제조를 하려고 하면 대다수 이게 일반 주거지역에서 보통 하는 경우도 많고, 뭐 계획관리 지역이라든지 뭐 자연녹지 지역 이런 곳에서 우리가 식품 제조를 할 수 있는 인허가에 대해서 우리 공법상 제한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는데요. 이거와 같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게 좀 확인하는 방법이 좀 난해합니다. 자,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는 것은, 자, 해당 이 구역을 나눠서 해당 업종과 뭐 공법상 제한, 뭐 색채를 건축물을 어떻게 지어야 되고 업종은 어떤 걸로 가능하지고 이런 거를요, 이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곳에 결정 고시가 있는데요. 여기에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는 여기 창원에 거주하시는 의뢰인 분이신데 식품 제조 가공업을 하기 위해서 자, 건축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건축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일반 산업단지 내에서 자, 식품을 제조하시겠다 해서 이 토지에 대해서 저한테 입지 분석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요 간략하게 제가 요 내용을 입지 분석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보시면, 자, 경상남도 창원시 의창구 이렇게 지번은 나와 있는데, 자, 어떻게 보면은 여기 중로 폭이 15m 20m인 사이에, 자, 비교적 정방형 토지로서 한 100평 정도 되는데요. 현재 보시면 제1종 일반 주거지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보는 겁니다. 자, 1종 일반 지역에서 건축하시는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도시계획 창원시 조례를 한번 보면, 자, 여기 있습니다. 제2종 일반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부 용도는요, 대부분 우리가 제조업소로 되기 때문에, 자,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건축은 가능합니다. 근데 건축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 식품 제조가 가능한지 또 이 여부는 또 별도로 판단해 봐야 됩니다. 자, 어떻게 판단하냐면요.
여기서 자, 아까 토지 이용 계획에서 도시 계획을 눌러봅니다. 이 도시 계획을 눌러보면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원 동전 일반 산업단지에 대해서 자, 2022년 7월 14일 날 고시가 나온 겁니다. 자, 한번 고시를 보면 일단은 클릭을 해봅니다. 클릭해보면 최근 고시가 2022-126호인데 자, 이 고시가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있죠? 2022-126호 여기 지금 나와 있습니다. 요걸 눌러보는 겁니다. 자, 눌러보면 결정 고시하고 뭐 이렇게 도면하고 이렇게 막 고시도 하고 나오잖아요. 자, 일단은 승인 고시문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승인 고시문을 보면 자, 아까 동전리 우리가 주소가 네, 706-2번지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다시 들어가셔서 동전리 706-2번지에 우리가 식품시설 제조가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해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내려다 보면요. 이 산업분류 코드에 따라서 보통 일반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그 우리 산업분류 코드에 따라서 제조업이 C 코드인데 그 업종이 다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확인을 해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 있죠. 자, 유치업종 변경이라 해서 자, 금속, 뭐 기타, 자동차, 운송 장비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다 분류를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식품 제조가 어디도 없습니다. 보통 식품 제조가 우리 그 분류 코드가 보면 C10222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C12가 코드가 없죠. 그럼 이게 허가가 안 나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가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산업시설 용지가 있고 지원시설 용지라는 게 이렇게 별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 산업시설 용지가 현재 여기 보시면 이게 산업시설 용지에서는 이것만 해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업종만. 그런데 지금 내려보시면 지원시설 용지는 제가 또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원시설 용지를 우리가 찾아서 그 해당 지번에 해당 업종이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자, 지구단위 계획이 상당하죠. 자, A가 산업시설입니다. A 블럭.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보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시를 보는 겁니다. 이 총괄도를 한번 열어볼게요. 총괄도를 열어보면 이 지금 이 색깔, 이 진한 색이 이게 지금 A 구역입니다. 지금 B 구역이 이 왼쪽 편입니다. 그러면 이 왼쪽 편에서 우리가 해당 지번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A 구역은 안 되는 거니까 자, 아까 동전이라고 했습니다. 자, B 구역에 보면요. 706-2번지라고 있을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동전리 706-2번지, 자, B9 구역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원시설 용지는 해당하는 게 아까 전에 702-2번지가 B9 블록으로 우리 구역으로 지정돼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업종에 과연 우리가 이 가능한지 이 용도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산업시설 용지는 아까 전에 우리가 업종에 우리가 제한이 있어서 이 구역에는 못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죠. B9이라고 했잖아요. B9. 자, 여기 보시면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건축행위로서 제2종 근린생활시설, 우리가 지금 보면 이게 건폐율이 60%에 용적률이 200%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00평에 쉽게 가면 60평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건축행위를 할 때 우리가 100평의 땅에다가 1층 단층으로 해서 100평을 지으면 되는 겁니다. 이 지금 의뢰인께서는요, 단층으로 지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은 자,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서 우리가 건축행위, 우리 건축 허가를 우리가 창원시로부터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럼 건축 허가를 받고 나면 우리가 그 식품제조 가공업을 하기 위해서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또는 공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용도가. 자, 그러면 가능하겠죠. 그쵸? 자, 지구단위 계획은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는 것이고요. 쉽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형도면을 먼저 확인해서 해당 지번을 확인한 다음에 지금 현재 B9가 아마 동전이가 2좀 될 겁니다. 요 코너 바로 옆에 필지로 제가 확인했는데, 어쨌든 여기는 A블럭 산업시설 용지, 여기는 지원시설 용지로서, 또 여기가 호재가 있는데, 여기 지금 현재 총 100평이라고 했는데 이 지금 분양가가요, 평당 한 400만원 정도 한다고나 합니다. 그러면 이제 대략 토지를 매매하는데 한 4억 정도 들어가겠죠. 자, 혜택이 있습니다. 이런 일반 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이 시행사가 창원시이기 때문에요. 자, 창원시와 연관돼 있는 그 은행, 그러니까 경남은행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경남은행에서 자, 세제를 우리가 금리 우대 혜택도 받을 수가 있고, 또 이 건물을 취득하거나 또 토지를 매입할 때 이 취득세 같은 거 또는 법인세를 이렇게 감면해 주는 게 있습니다. 이런 산업단지에 들어가는 것은요. 그래서 일반 산업단지에서도 우리가 식품 제조나 축산물 가공업을 가능은 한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지구 단위 계획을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을 해서요. 여기 보시면 다시 토지이용 계획에 들어가면, 자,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지구단위 계획을 무조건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지구단위 계획을 확인하는 방법은 말씀드린 대로 이 토지이용 사이트에서 해당 고시 결정도라든지 사업 보시면 승인 고시문을 확인을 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업종이 가능한지 여부 등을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제가 이번 여러분들에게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지만 자, 이해가 안 되시는 경우에는요, 차라리 저희한테 저희 우리 식품 사업하는 사람들 민세움 행정사 그룹에 이렇게 전화 주시면 해당 입지가 우리가 식품이나 축산물 가공업이 가능한지 여부 등을 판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